밭에 감추인 보화입니다. 십 년 전인 이천십사 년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북부 골드 컨트리라는 지역의 중년 부부가 자기 집 마당에서 강아지랑 산책하다가 그 깡통 같은 게 톡 튀어나와가지고 그곳을 끄집어내 봤더니 밑에 또 깡통이 또 여러 개가 있어요. 천사백이십칠 개 금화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알고 봤더니 십팔 년도 중후반에 캘리포니아의 골드러시 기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주, 주조된 동전을 누군가 거기 숨겨놨던 거죠. 그래서 이걸 감정했더니 무려 천만 달러, 어, 백억이 넘는 금액이고, 특별히 거기 동전 하나는 하나만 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것도 있었다. 땅속의 보물을 발견한 것이죠. 이스라엘은 이 세 대륙이 연결되는 이 요충지라 전쟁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불나고 약탈당하고 소중한 것을 숨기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땅속에 깊이 묻어두는 겁니다. 근데 땅속에 묻어두고 그것을 나중에 잊어버리거나 그 사람이 포로로 가거나 죽어버리면 그냥 아무도 모른 채 그대로 주인 없는 보물이 되어버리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아마도 소작농으로 보이는 한 사람이 그런 밭을 갈다가 쟁기 끝에 뭐가 덜컥하고 걸렸겠죠. 그래서 그것을 파봤더니 그 속에 엄청난 보화가 감춰져 있는 겁니다. 주인에게 그 밭을 살려고 해도 부인, 주인이 별 저항 없이 밭을 판 걸 보면 이건 주인도 모르는 그런 보화가 숨겨져 있었던 것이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오늘 찬양팀 찬양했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아무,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네. 오늘 이 찬양 알면은 설교 다 들은 거예요. <laughs> 천국은 은폐되어 있고 은닉되어 있는 나라다. 여러분, 천국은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그러나 누구나에게 다 보여지는 나라가 아니고 감춰진 나라고요. 또 설사 그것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 천국의 가치는 알아보는 사람만 알아볼 수 있는 은닉되어 있는 나라다. 안도현 시인, 연탄재로 유명한 이 시인이 스며드는 것이라는 시가 제가 우연히 보게 됐는데, 스며드는 것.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상황을 시로 한 것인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등판에는 간장이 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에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버둥거렸으리라. 버둥거리다가 어쩔 수 없어서 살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때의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네, 여러분 어때요? 이 알을 잔뜩 품은 이 살아있는 꽃게들을 보통 간장 재료로 쓰잖아요. 게장 만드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탁월한 감수성을 생각해낼 수 있을까? 이거는 이 사람, 이 시인에게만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그냥 그 생각을, 그 느낌을 스쳐 지나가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자기의 시에다가 녹여내서 자기의 작품으로 만들어내버리는 그러한 특출난 능력이 있는 사람인 거죠. 여러분, 무엇인가를 볼 때 안목이 있다는 것, 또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러한 열정과 욕심이 있다는 것은요, 특별한 은총이고 축복입니다. 사람을 보는 안목이 있다, 시대를 분별하는 안목이 있다, 그것 자체만으로 얼마나 특출난 것입니까? 여러분, 하다 못해서 땅을 보는 안목이 좀 있어가지고, 야, 이거 좀 지나면 많이 오르겠는데? 그랬으면 그것을 미리 사둘 걸. 또 아, 좀 안목이 있었으면 그때 안 팔았어야 될 것을. <laughs> 그랬으면 많은 것이 달라졌겠죠. 어, 여러분, 아무리 다이아몬드라도 못 알아보면은 돌멩이일 뿐이고, 아무리 금덩어리라도 못 알아보면 그것은 쇳덩어리일 뿐인 거죠. 한 몇 달 전에 연초쯤에 되는데 우리 교회의 연세대에서 역사학자 두 분이 찾아오셨어요. 언더우드 기념교회들을 다니면서 지금 교회마다 소장되어 있는 약간의 자료들이 있는데 그게 시대가 지나니까 다 사라지니까 이분들이 그걸 사진으로라도 찍어갖고 영구 보관하려고 다니면서 우리 교회에 와서 협조해 주겠냐 그래서 오시라고. 그래서 우리 저기 역사 보관함 있잖아요. 저기랑 일 층에 자료실 임종환 장로님 불러다가 한번 다 보여드렸더니요, 이분들이 한 1시간 정도 보고 나서 제 방에 와갖고 이 학자 두 분이 엄청 흥분되셨어요. 너무 기뻐하고 마치 이 사람들이 보물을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상기돼 있는 거예요. 한 시간을 얘기하는데 제가 한 시간을 얘기하다가 제가 뭘 느꼈냐면, 야, 우리 교회에 있는 자료들이 되게 귀한 것들이고, 아, 그리고 이것들이 참 보관 상태가 좋은 것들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 가치를 알아보는 안목을 가졌다는 것은 그 자체가 큰 축복인 게, 그런 사람에게만 인하는 기, 기쁨이 있어요. 그런 사람만이 그것을 볼 때 느끼는 흥분이 있고 열정이 있고, 그런 사람에게만 느끼는 특별한 감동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너무 기뻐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사서 내 소유를 만들어버리고야만은 열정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메시아와 참 구세주로 오셨지만 그 감추어진 보화가 이 땅 가운데 계시된 그 시대에도 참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스쳐 지나가기만 하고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그분을 욕하고 저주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죠. 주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을 때 많은 사람이 먹고 배불러서 임금님 삼자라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쫓아가지만 주님 더 이상 기적을 행하지 않고 빵을 만들지 않으니까 그 따르던 많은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돌아가 버립니다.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주님을 보화로 여긴 것이 아니라 먹고 없어지고 말 그 빵 쪼가리를 그들은 보화로 여겼기 때문에 영원한 보화를 알아볼 수 없었던 거 아닙니까? 안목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셔요? 지금 내가 정말로 기뻐하는 나의 보물은 어떤 종류입니까? 내가 진짜 소유하고 싶고 가지고 싶어하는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어떤 분은 오늘 본문 보고 그러대요. 아니, 남의 밭에 보화를 발견했으면 주인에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틀려요? 대답하셔도 돼요. 맞아요, 틀려요? <laughs> 맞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볼 때는 윤리와 도덕의 기준으로만 풀다 보면은 이거 좀 앞뒤가 안 맞고 뭔가 좀 뛰어넘는 것 같고 그런 게 있죠. 예수님의 비유를 볼 때는 주님이 그 비유 속에서 말씀하시려는 정확한 핵심 주제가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과 또 참 잘 어울리는 주님의 다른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읽읍시다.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핵심은요, 천국이란 어떤 것이냐? 우연히 발견되는 보화와 같은 것인데 그 보화는 누구와 쪼개거나 나누거나 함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내 것을 다 팔아서라도 사야 하는 것인데 심지어는 빼앗으라도 가져야 할 정도의 열심을 내어야 내 것이 되는 것이, 그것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을 낸다는 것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기는 세상에 썩어지고 없어지고 사라질 것들만을 욕심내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사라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것, 하늘의 신령한 것에 대해서 욕심낼 수 있는 그런 영적 열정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구약 본문은 우리 집사님 창세기 읽어주셨는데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이제 좀 상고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삭은 마흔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고도 이십 년 동안 자녀가 없었어요. 그리고 장가도 늦게 갔는데 애도 육십이 돼가지고 임신을 했는데 쌍둥이를 임신했어요. 그 누굽니까? 에서와 야곱이죠. 보통 쌍둥이들은 몇 분 간격이나 길게는 몇 시간 간격으로 태어나는데 이 둘이는 에서가 먼저 태어났는데 야곱이 같이 가겠다 그러고 발, 이 발꿈치를 붙잡고 같이 태어납니다. 동시간에 태어난 거죠. 마치 내가 먼저 갈 거야, 네가 먼저 갈 거야 막 싸우다가 같이 그냥 태어난 것처럼. 그래서 간발의 차이지만 야곱이 동생이 돼갖고 야곱의 이름이 예, 움켜잡는 사람, 발꿈치를 붙잡고 속이는 사람이라는 야곱으로 이름하고 에서는 전신이 붉었던가 봐요. 그래서 에돔, 에스라라고 이름을 하죠. 자, 우리 두 사람, 첫 번째 에서입니다. 에서는 출중한 능력의 사람이었으나 세상의 것을 추구한 사람이었다. 제가 청년 목회할 때 공부도 재능이라 되게 공부에 재능이 있고 참 공부 잘하는 애들이 가끔 있어요. 예, 이게 딱 봐도 얘는 분명히 최고의 대학에 들어가겠구나. 그런데, 그런데 그런 애들도 고삼 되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한번 예, 목사님 기도해달라고 오죠. 그럼 제가 걔네들 기도해주면서 꼭 다짐을 받아요. 이번에 하나님 도와주셔서 너 원하는 그 대학에 가게 되면 대학 가서도 교회 잘 나올 거냐고, 믿음 생활 잘 할 거냐고. 그럼 뭐라고 대답할까요? 잘 나오겠다고. 교회 안 빠지고 믿음 생활 잘 하겠다고. 그리고 합격을 딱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는 애들이 많을까요? 많지 않을까요? 여러분, 참 잘난 애들이 믿음까지 좋아진다. 세상에 많은 보화를 가진 사람이 천국의 보화까지 사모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에서는 고대 사회로 볼 때는 부러울 만한 것들을 타고난 사람이에요. 첫 번째 장자잖아요. 족장을 계승하죠. 그리고 이 시대의 장자는요, 동생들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유산을 상속받게 됩니다. 거기다가 에서는 상남자예요. 사나이 중에 사나이. 체격 좋고 힘세고 용맹함을 갖춘 능숙한 사냥꾼 아닙니까? 전쟁 많고 남성성을 선호하던 그 시대에 이삭은요, 이삭, 아버지 이삭도 그러한 장남이 자랑스러웠고 듬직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삭이 이 에서를 특별히 더 사랑했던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었는데, 이삭은 고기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남이 사냥해가지고 고기를 잡아오면, 여러분 그 시대는 오염 없는 시대 아닙니까? 아주 그냥 들로 산으로 좋은 거 다 먹은 짐승을 딱 잡아가지고 집에 가져가고 바로 잡아갖고 그 싱싱한 고기를 그냥 요리를 해갖고 좋은 넓적다리 부위를 아버지 드시라고 탁 그 아버지가 그걸 탁 들면 그 배고픈 시대에 얼마나 맛있겠냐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이삭이 마지막 죽기 전에도 큰아들아 가서 사냥해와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해오면 내가 그거 배불리 먹고 너를 마음껏 축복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버지 닮아서 그런가 에서도 먹는 것에 진심이었어요. 어느 날 사냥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허기가 진 거예요. 예, 그래갖고 딱 돌아왔더니 마치 야곱이 기다렸다는 듯이 팥죽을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배고픈 에서가 그것 좀 달라고. 이게 원래 창세기 이십오 장의 원어로 이렇게 좀 원어를 살려보면 배고파 죽겠다, 그거, 그 붉은 것, 그것 좀 빨리 나 좀 먹게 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고 그럽니까? 형님의 장자 명분을 나한테 팔라고, 그거 나 달라고, 그럼 내가 배불리 먹게 해주겠다고. 여러분, 야곱이 그날 돌발적으로 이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면 항상 그 마음을 품고 있었을까요? 예, 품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야곱은 그 장자권의 가치를 너무 부러워하고 사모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에서가 대답합니다. 지금 내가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가져가라. 장자권을 갖고 있다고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너 가져가라. 맹세까지 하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는 거죠. 성경은 어떻게 보면 이, 이거 형제 간의 해프닝일 수도 있는데 성경은 이 사건을 굉장히 깊이 주목하고 많은 해석을 덧붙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이 에서와 야곱이 가진 가치관의 단면을 보여주는, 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 그 형제의 거래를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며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히브리서 기자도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를 망령된 자라라고 표현을 하죠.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이 부분을 읽어드립니다. 에서 증후군을 조심하십시오. 잠깐 동안의 육적 충족을 위해 평생 지속되는 하나님의 선물을 팔아넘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에서는 나중에 자신의 충동적인 행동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너무 늦었어. 아무리 울고불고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에서를 지배하는 것은요, 잠깐 동안의 욕구 충족이었습니다. 배고프면 앞뒤를 안 가려요. 무조건 먼저 먹어야 하는 사람이에요. 당장 나의 허기진 배를 채우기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제대로 생각이 돌아가지 않는 사람이에요. 무엇보다도 내 배 채우기 위해서는, 그 욕구 충족을 위해서는 내가 지금 절대 내놓으면 안 되는 거, 절대 맞바꾸고 팔아버리면 안 되는 것도 그냥 다 주고 다 팔면서라도 내 배 채우고 내 만족을 먼저 즐거워하는 사람.
바로 에서가 그런 사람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뭐 먹는 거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먹는 거 뭐 식도락을 꼭 나쁘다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아니, 좋은 음식 먹으러 강원도 갈 수도 있고 충청도 갈 수도 있잖아요. 문제는 뭡니까? 그런 우리 삶 속에 육적인 욕구와 충동이 정말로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지 못하도록 가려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위하여서 진짜 소유해야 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그것만을 먹고 그것만을 가지고 그것만을 위해서 달려가다가 인생 다 소진하는 그러한 류의 사람이 이 땅에 너무 많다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린 사람. 그래서 나는 평생 하고 싶고 갖고 싶고 즐기고 싶은 것, 쾌락의 사냥꾼, 세상 자랑을 사냥하며 다니면서, 그래서 내 인생이 그러한 일로도 다 채워져 버렸어. 나중에 연세 드셨을 때 집도 있고 차도 있고 뭐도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뭘 가지고 있는가? 너무 영적으로 허무해져 버린 인생. 여러분, 진짜 추구해야 될 영적 보화라면 그것을 위해서 다른 것을 다 팔아서 맞바꾸더라도 정말로 우리는 그것을 가져야 된다. 그러나 에서와 같은 사람은 인생에 한 번도 그렇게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해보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게 되면요, 에서가 아, 이삭이 마지막에 이제 죽음을 앞두고 아들을 축복할 때 야곱이 엄마와 짜가지고요, 그 눈먼 아버지 앞에 축복을 받으면서 그 축복을 차지하게 되는 그 장면. 그때 큰아들 에서는 어디 있습니까? 그 에서는요, 그때도 짐승 잡으러 짐승 쫓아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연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 지금 내가 평소 날마다 하고 있고 쫓아다니는 그것이 내 노년의 마지막 때 모습이 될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허구한 날 날마다 내가 쫓아다니고 사모하고 가지기를 원했던 그것을 손에 쥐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가지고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내 손에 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 오늘 하루도 이 일을 위해서 그것을 쫓고 달려가다가 주님 앞에 왔네요. 여러분, 부끄럽지 않은 삶이신지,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는 안타까움의 삶이신지, 그건 각자가 더 잘 아는 것이죠. 양평동교회 성도 여러분, 에서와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야곱입니다. 유약한 사람이었으나 거룩한 욕심을 가진 사람. 고대 세계의 남성상은 힘과 용맹 아닙니까? 스파르타 나라, 나라에서는 남자가 태어나면, 사내가 태어나면 약해 보이는 아이는 그냥 갖다 버립니다. 힘이 지배하던 시대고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 시대니까. 그런 시대상에 비하면 이 야곱은 굉장히 샌님 같은 존재예요. 저 어릴 시절에 저는 경상도에서 자랐는데요. 경상도에서는 경상도에서는 남자들 보고 하는 욕 중에 하나가 뭐라 그러냐면, 니 가시나가 무심하가 뭐 가시나 맹키로 그러느냐, 뭐 이런 거, 약한 것을 그렇게. 강명호 집사님 그죠? <laughs> 오늘 부부가 오셨는데, 그래갖고 뭐 약하고 힘없고 그러면은 얼굴 허해갖고 말랑말랑 해갖고 저거 어디다 써먹겠나 막 이런 식이죠. 여러분, 육천 년 전에 야곱을 생각해 보세요. 남자가 돼서 늘 엄마 폭에 쌓여 지내가지고 집에서 요리하고 팥죽을 쓰면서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이고, 사내란 작자가 저래가지고 어디다 쓰냐 이런 소리 듣고 자랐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야곱도 특별한 장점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욕심이고 열정이에요. 야곱은 태어나면서부터 형님의 발꿈치를 꽉 쥐고 쫓아나옵니다. 내가 먼저 나갈 거야, 내가 장자가 될 거야, 그런 거죠. 그런데 참 감사한 게 뭐냐면 야곱의 그 인간적인 욕심이에요. 점점 자라면서 하늘의 끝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으로 성숙되어져 갑니다. 결정적인 것은 베델의 하룻밤의 사건이죠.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시죠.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 만나고 사닥다리와 하늘과 땅이 오르내리면서 하늘과 땅이 이어진 그 놀라운 것을 보고 난 뒤에 그는 완전히 뒤바뀌어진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베델의 하룻밤이 야곱과 같은 인생도 이스라엘을 만드는 놀라운 변혁의 사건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련회 때 다 못 오시더라도 저는 하나님이 단 한 시간만, 하룻밤만 하나님의 제도를 맡기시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뒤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다 못 오시더라도 시간 되실 때 꼭 오시고요. 오늘 이 한 시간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주님이 우리의 영의 눈을 여시면 우리도 이 이스라엘로 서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야곱의 가문을 우리가 나이를 가만히 계산해 보면 야곱이 열다섯 살 될 때까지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살아 있었어요. 그래서 늘 집에 있는 야곱은 할아버지를 가까이 했겠죠. 할아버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게 된 것이죠. 무엇보다도 신앙은 엄마가 참 중요한데 어머니 리브가의 영향이 컸을 거예요. 여러분, 리브가는 저 구백 킬로미터 넘는 메소포타미아 나홀성에서 얼굴도 모르는 남편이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혼처구나, 믿음으로 그 먼 길을 떠나온 믿음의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리브가가 남편 이삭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고 존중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나 리브가의 장점은 뭡니까? 그런 남편이라도 하나님이 세운 족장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저 이삭, 내 남편에게 기도받고 축복받는 것이 바로 이 연약하고 말랑말랑하게 생긴 내 아들 야곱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그는 확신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축복하면 그 복이 반드시 주어지고 흘러간다. 그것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야곱은 유약하여 늘 집에 거했던 사람이지만 그것 때문에 윗대의 믿음을 계승하게 됐고, 그리고 그 영적인 유업이 얼마나 귀한지 가치를 알아보는 안목의 사람이 됐고요. 무엇보다도 이 야곱의 타고난 욕심이 세상의 것들과 없어질 욕심으로 흘러가지 않고 하늘의 것들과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열정으로 승화되어 갔기 때문에 야곱이 야곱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듣는 대로 되어집니다. 사람은 보는 대로 닮아갑니다. 사람은 꿈꾸고 바라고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에서는요, 점점 에서의 가치관대로 변해져 갑니다. 근데 야곱은 점점 하나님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비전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 어릴 적부터 자녀들에게 제일 강조하고 입버릇처럼 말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그게 기억될 거예요. 여러분이 어릴 적부터 자녀들에게 우리 내외의 삶이 무엇을 제일 중시하고 소중히 여기는 삶으로 비춰지며 살아가는 대로 보여주셨습니까? 자녀들은 그 부모님이 보여주신 삶대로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와 이번에 들어가게 되면 성경학교와 청소년 수련회가 같이 진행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박 삼일의 수련회 온 교인들이 같이 들어가잖아요. 야, 가정 같은 교회고 교회 같은 가족이 바로 이것이구나. 하나님의 나라의 보화가 여기 있구나 하는 그 눈이 열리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을 알아갈 수 있는 그 하늘나라의 신령한 기쁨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쁨이라면, 이런 은혜라면, 이런 감격이라면 내가 이것을 추구하는 인생이 평생의 목적이 되어도 나 참 행복하겠는데, 그러한 것들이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우리 아이들이 그럴 수 있으면 저는 수련회 끝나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할 것이고 더 열심히 살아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청년들 보세요. 막 오 포 세대, 칠 포 세대, 구 포 세대 다 포기하고 다 절망이고 소망이 없다라고 세상은 말하지만 아니다. 하나님 만나니까 그 하나님 안에 사귐 안에 기쁨이 있고 확장됨이 있고 또 다른 부흥이 있고 또 다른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우리 청년들이 그것을 깨닫게 되면 얼마나 힘차게 다시 일어나 달려갈 수 있겠습니까? 나중에 보게 되면 이 에서는요, 에돔 족상의 조, 에돔의 조상이 되는데 그의 후손 에돔은 성경에 일찍이 사라져버리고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야곱은 어떻게 됩니까? 야곱은요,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더 사로잡히죠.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고 난 뒤에 그는 라반의 집에 가서 이십 년 종살이를 하지만 이십 년 종살이가 그에게 연단이 되고 훈련이 되어지면서 그는 점점 더 이스라엘로 가까워져 빚어져 갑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얍복강에, 얍복강에서의 야곱을 기억하시죠? 그는 밤새 천사와 씨름하는데 나로 가게 하라. 그래도 안 놔주니까 환도뼈를 위골시켜버립니다. 뼈가 부러져요. 그런데 야곱이 그때까지도 천사를 부여잡고 뭐라 그럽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때 무슨 축복이에요? 이때 야곱은 이미 이십 년 종살이 이후에 소떼 양떼 엄청 끌고 물질을 가질 만큼 가진 사람이었어요. 야곱의 고백은 뭡니까? 내가 가진 이 양떼 소떼들 이미 많은 물질을 소유했지만 나는 그런 것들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런 것들로 만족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적 유업을 주시고 영적 복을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셔서 나는 비록 내가 더 어스러지고 더 부러지더라도 이 손은 놓을 수 없습니다는 결단의 고백 아닙니까? 그 처절함 앞에 천사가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라. 너는 이제부터 야곱 아니다. 이제부터 훔치고 움켜쥐는 사람 아니다. 너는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축복, 이름을 바꿔줘 버려요. 인생을 바꿔줘 버려요. 그래서 그 야곱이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고요, 이스라엘의 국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육적인 조상의 영광을 차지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탈바꿈 되어져 버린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이제 수련회 가셔서 저는 이 가사가 우리에게 많이 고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영적인 욕심, 영적인 열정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 될 것이고, 내가 오늘도 가난하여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밖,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가난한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게 될 것입니다. 또 혹시 여러분 안에 오랫동안 품고 살았던 간절한 소원이 있으신 분들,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풀어지고 열어지고 응답되어지는, 또 치유되어지는 복도 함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